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이 휴일날 그 MBK가 이 공매가 인상은 향후에 고려아연이든 영풍정밀이든 공매가 인상은 없다는 이 전격적인 이 발표를 했죠. 자, 근데 오늘 이 공매가 인상은 없다는 이 발표는요, MBK가 지난번에도 이 두 번씩이나 공매가 인상을 없다고 이렇게 발표를 하고 바로바로 그 다음날 바로 이 공매가를 인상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요, 이 기사를 찾아서 읽어보신 분은 다 느끼시겠지만, 지난번과는 완전히 그 결이나 이 강도가 다른 것으로서 정말 이 시중에 이번에 이 MBK가 던진 이 발표는 정말 이 고려아연과 영풍정밀의 공매가 인상이 앞으로 MBK는 없겠구나 라고 느낄 수밖에 없을 정도로 아주 강한 톤으로 이렇게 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참 이 쉬는 날, 모처럼 이 일요일을 제외한 공휴일이죠. 이 공휴일 날 이 나들이도 하는 사람들도 많았겠고, 편히 또 집에서 쉬시는 이 분들도 많았을 텐데, 오늘 이 MBK의 이런 충격적인 발표를 보고 상당히 이 불안 많이들 이 불안해 하셨을 겁니다. 저도 오늘 이 공휴일을 맞아서요, 시외로 좀 나갔다가 이 MBK가 이 공매가 앞으로는 전혀 인상하지 않겠다, 이 기사를 보고요, 저도 나갔다가 바로 <laughs> 지금 이 집으로 돌아와서 휴일날 이 유튜브를 촬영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오늘 제가 그 MBK가 이런 오늘 이 기자회견, 이 발표를 한 그 배경과 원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들이 노리고 있는 이 노림수가 무엇인지, 그리고 따라서 우리가 이 향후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될 것인지 이 대책에 대해서 차례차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오늘 MBK의 발언을 이 해석하기 전에는요, 먼저 어제의 금감원장의 발언을 먼저 좀 보셔야 됩니다. 어제 금감원장이 느닷없이 이 고려아연의 경영권 분쟁이 너무 이 공매 가격이 지금 지나치게 과열이 돼 가지고 가격이 높아지는 바람에 전국적으로는 기업 가치, 즉 이 그 나아가서는 주주들의 가치, 이 주주들에 대해서 이 가치를 훼손하는 것이다, 이런 말을 하면서 이 불공정을 조사를 하겠다, 엄중 조사를 하겠다 하면서 조사 착수에 대해서 지시를 했죠. <laughs> 참 저는 그걸 보고 참 어제 이 참 많이 웃기도 했는데요. 자, 이것을 전제로 해서 염두에 두시고요. 지금 현재 이 공매가 진행되고 있는, 경영권 분쟁이 진행되고 있는 이 구도를 먼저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MBK나 고려아연이나 다들 이렇게 공매가를 83만 원을 불렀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MBK가 14일로 공매가 먼저 종료가 되죠. 자, 거기서 MBK는 14%만 사주고 고려아연은 18%만 공매에 매수해 준다는 거 여러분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 고려아연 주식을 들고 있는 투자자들의 입장에서 어떤 이 포지션을 취하게 될까요?
당연히 그 고려아연의 뒤에 이 공개 매수가 끝난 고려아연의 전량을 매도를 하게 되면은 안분 18%를 초과하는 것에 대해서 안분 비례되기 때문에 다 매도하지 못할 위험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고려아연의 공매가가 높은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같은 가격인데 그렇다면은 어떤 투자자라도 바보가 아닌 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량의 전량을 먼저 공매가 끝나는 MBK 쪽에다가 전량 공개 매수에 응하고, 지금 유통 물량이 한 23% 정도 미만으로 남아있죠. 그러면 14%를 거기서 이제 공개 매수로 사주는 거니까 나머지 9%가 이렇게 남지 않겠습니까? 자, 그럼 앞에서 보시는 대로 23% 남은 물량 중에서 MBK가 먼저 14%를 가져가면 남는 물량은 9%만 고려아연 측은 가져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 이 서로 지분이 빡빡하게 물려있는 상태 속에서 MBK 쪽에서는 일방적으로 압도적으로 유리하고, 즉 고려아연의 경영권을 이대로 종식이 된다면, 공개 매수가를 서로 인상 안 해서 이대로 이게 종식이 된다면, 종결이 된다면 MBK로서는 더 바랄 필요 없는 정말 이 금상첨화의 상태가 되는 거죠. 정말 MBK가 바라는 구도인 겁니다. 이 상태에서 끝나는 게. 자, 그렇기 때문에 MBK로서는 가장 이 상태가 최상의 시나리오인데, 이때 어제 금융감독원장의 그런 불공정 조사 발언이 나왔다는 겁니다. 자, 이것을 들은 MBK가 번뜩 하고 신의 한 수를 떠올린 것이 바로 오늘의 공개 매수가 인상은 없다는 발표인 것입니다. 자, 이거를 통해서 이 MBK가 노리고 있는, 그들이 번뜩 신의 한 수라고 떠올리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제가 볼 때는 뭐 얄팍한 꼼수에 불과하다고 보는데요. 이게 뭐냐면요. 자, 금융감독원이 너무 과열됐다고 했지 않습니까? 나중에는 전국적으로 주주 가치를 훼손하고 너무 뭐니 뭐니 하면서 너무 과열됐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니까, 우리는 앞으로는 공개 매수가를 고려아연이든 영풍정밀이든 절대 인상하지 않겠다, 이렇게 강하게 강한 톤으로 시장에 던졌습니다. 그러면 금융감독원장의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어쭈 이것 봐라, 아주 얘네들 착하네, 내 말빨 좀 먹혀주네, 이런 생각 고하라 하겠죠. 그러면서 이복현 원장의 입장에서는 어떤 효과를 얻게 될까요? 고려아연이 정말 이렇게 피 튀기는 쩐의 전쟁이니 하면서 6조 7조가 동원되고 있니 하면서 막 뉴스 뭐 떠들고 있는데, 자, 이것을 갖다가 한 방에 이 자기의 말로 잠재워 버리는 화답을 하고 나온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공무원들이 가장 좋은 게 뭘까요? 실질적인 것보다도 위에 내가 어떤 평가를 받는가가 공무원들이 솔직히 말하면 제일 큰 관심사 아니겠어요? 자, 윤 대통령 입장에서 이 고려아연 경쟁 정말 시끌벅적하고 사회적으로 뭐 이렇던데, 금융감독원장 일 잘하네, 뭐 이렇게 생각 안 하겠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복현 입장에서는 정말 이 MBK의 저 발언이 예뻐 죽겠는 겁니다. 나중에 뭐 어떻게 할 값에라도. 그렇죠? 자, 그런 한 가지의 그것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은요, 지금 현재까지는 이 MBK가 여론이 고려아연에 비해서 일방적으로 불리했었죠. 왜냐하면 고려아연이 먼저 이 여론전을 펼친 거거든요. 기간산업에 준한다 하면서 막 이렇게 여론전을 펼쳤고, MBK가 뭐 펀드로서 이 기업 사냥꾼으로서 이 국가 기간산업에 준하는 이런 고려아연을 탈취해서 중국에 팔아넘기려고 한다. 자, 그쪽으로 이 경영권을 팔아넘기려고 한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MBK 쪽으로 아주 일방적으로 이 여론이 난타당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자, MBK 같은 경우는 자, 이제 우리는 공매가 인상을 안 한다 이렇게 했는데, 자, 어떻는가요? MBK 입장에서, 고려아연 입장에서 앞에 말씀드린 대로 공매가를 인상을 안 한다면은 고려아연 쪽에서는 일방적으로 그냥 앉아서 당하는 꼴이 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지분이 다 저쪽으로 넘어가 버리게 될 테니까요. 고려아연 입장에서는 당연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거를 MBK는 뻔히 보고 있는 겁니다. 당연한 거지만. 그러니 고려아연 입장에서는 공매가를 인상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떤 구도가 나올까요? 자, 반기를 든 것은 고려아연이란 얘기죠. 그러면 금융감독원 입장에서는 불공정 조사를 착수한다고 금융감독원장이 엄포를 놨는데도 불구하고 고려아연은 반기를 들고 나오는 거죠. MBK는 그에 순응하는 거고. 자, 그런 구도가 짜여지면서 한마디로 말하면 고려아연이 일종의 그간의 이 여론전에서 승기를 잡고 있다가 불리한 입장에서 소위 말하면 어쩌면 악의 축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되겠죠? 예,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바로 MBK가 이번에 노렸던 이 꼼수가 바로 그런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 공매가를 고려아연이 인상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을 보고 때마침 금융감독원장의 발언이 나온 것을 틈새 잡아서 번뜩이는 묘수를 하나 떠올렸죠. 떠올려서 그것은 금융감독원장의 말을 금융감독원장에게 힘을 실어주면서, 따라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고려아연 입장에서는 예전보다는 공매가 인상을 쉽게 하기가 어려운 그런 구도로 만들어 놓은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금융감독원이 정확하게 공개적으로 엄포를 놓으니까 대통령도 다 보고 있지 않겠어요? 자, 그 상황 속에서 MBK는 한쪽은 금융감독원장의 말에 순응하고 무게를 실어주는데 그 반대편인 고려아연 쪽에서는 반기를 드는 거지, 그런 모양새가 자동적으로 만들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것이 이번 이 MBK가 노리는 그런 노름수였다. 정말 그 MBK로서 보면은요, 자기들이 가장 희망하는, 바라는 추가 비용 없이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구도를 바라는 구도대로 가져가면서 또 한편으로는 여론전으로 자기들이 우위를 선점하고, 명분이 정말 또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명분을 점유하고 상대방을 악의 축으로 몰아넣는, 그리고 상대방의 행동의 다음 스탠스에 대해서 걸림돌을, 제약을 설치하는, 정말 나름대로는, 저그 나름대로는 이 신의 한 수를 둔 거죠. 따지고 보면 이 꼼수죠. 얄팍한 꼼수. 자, 그렇다면은 이제 결론적으로 이 향후의 전망은 어떻게 될 것인가?
지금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 고려아연 입장에서는요, 공매가를 인상하지 않을래 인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은요, 아까 먼저 이번 그 구도를 보시라는 말씀을 드렸고, 제가 이 지난 방송에서 또 이봉규 TV에서도 이렇게 출연해서 말씀드린 내용은 뭐냐면은, 이미 이 양쪽은 이 비용을 너무 많이, 현실적인 직접적인 비용을 너무 많이 출연했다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공매 적대적 경영 인수 합병 과정 전에는 이 고려아연 주식의 이 시장 가치가 한 53만 원, 55만 원 이 사이에 언저리 아니었습니까? 자, 50만 원 초반대였는데 그것을 83만 원에 양쪽 다 공매로 사준다고 발표를 했잖아요. 그럼 공매로 사준다고 한 것은 의무적으로 어떠한 경우에도 그거는 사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고려아연 입장에서는 이미 주당 30만 원이 넘는 비용을 지불한 게 되지 않겠습니까? 자, 거기에 대해서 이 18%, 공매에 18% 한다고 했죠. 그것을 곱해보면 1조 1000억 정도의 비용이 이미 지불이 돼버린 겁니다. 지불이 앞으로 될 것이 아니고 현실적으로 이미 지불이 된 비용이죠. 자, 그런데 그 비용만 있는 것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앞 그 방송에서 말씀드린 대로 플러스 되는 여러 가지 비용들이 많다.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고려아연 입장에서는 가만히 있어서 이것을 공매가 인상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이미 현실적인 비용 1조 1000억이 넘게 지불이 돼버렸고, 그 외에 눈에 보이지 않는 비용들, 기타 비용들 여러 가지가 많이 지불됐고 경영권까지 뺏겨버리지 않습니까? 소위 정말 그 뭐 말로 뭐 잃고 뭐 된다는 그런 꼴이 되는 꼴 아니겠어요? 자, 그런 꼴은 <laughs> 그 고려아연 입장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저는 그것을 그래서 제가 이 큰 그림이라고 말씀드리고 큰 그림을 보고 가셔야 된다. 큰 그림을 본다면 멈출 수가 없는 거고 멈출 수 없으면 어떻게 된다 이 말씀 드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향후는 이 MBK가 가만히 있어도 공매가 인상을 안 해도 고려아연에서는 이런 이유로 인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죠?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MBK 노림수거든요. 자, 우리는 안 한다고 했지 않느냐. 그런데 쟤네들이 먼저 인상을 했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뭐 죽으라는 거냐, 쟤네들이 인상하는데. 그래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쟤네들이 그러니 우리는 자구책으로 인상을 한 것이다 하면서 차후에 공매가를 인상을 한다면 모든 책임은 고려아연 쪽에 돌아가는 거죠. 자기들은 편안하게 공매가 인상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공매가 인상을 안 한다고 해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는 그런 얘기죠. 아주 묘한 그런 수를 둔 것이다. 자, 그러면 그 향후 전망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드렸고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요, 이미 이 게임은 고려아연과 영풍정밀이 깊숙이 들어와서 이미 그 자기들의 현실적인 손실도 손실이지만은요, 그거 말고도 이미 베인캐피탈이라는 곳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2.5% 지분을 공개 매수를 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 베인캐피탈 역시도 주당 30만 원 이상의 비싼 비용을 지불하면서 고려아연 주식 2.5%를 매수해야 되는 겁니다. 안 할 수 없는 거예요. 자, 그럼 고려아연 베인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미국계 자본이지 않습니까? 자, 이 미국계 자본이 그러면 우리는 뭐 어쩌라는 건데 뭐 어쩌라는 거냐? 가만히 있겠어요? <laughs> 가만히 안 있겠죠. 그리고 2.5% 이 발을 담근 게 그게 뭐 2.5%만 담그고 싶어서 2.5%만 담갔겠어요? 자, 그 우리 앞으로 뒤에 우리가 있다. 그거 위력가시 아니겠습니까? 자, 그 위력가시. 자, 이렇게 되면은 본격적으로 그 모습을 드러낼 수밖에 없다. 따라서 이 향후 역시 말씀드린 대로 이 게임은 서로 한쪽이 KO 될 때까지 갈 수밖에 없다. 이런 큰 그림을 보고 가셔야 된다. 따라서 이 MBK의 이번 휴일날 공매가 인상 절대 없다는 말은 절대 앞으로 필연적으로 할 것이다. 그런 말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된다. 자, 여기서요. 정말 제가 큰 그림을 자꾸 강조를 드리는데요. 이 큰 그림을 보면은 양쪽은 물러설 수 없는 거예요. 이것은 또 서로 짜고 치는 고스톱도 아니고, 그렇다면은 우리가 저도 이 주식 한 40년 가까이 하면서 수많은 이 적대적 인수합병 사례를 봐왔지 않습니까? 정말 이 적대적 인수합병이 제대로 찐으로 짜고 치는 고스톱이 아니고 붙을 경우에는요, 정말 이 주가는 그 누구도 몇십 배를 날아가든 그 누구도 예단할 수 없는 범위까지 갈 수가 있다. 자, 그런데 제가 그 계속 지난 방송도 말씀드렸고 또 계속 강조를 드리지만은요, 지금 현재는 이 주식이 그래 정말 너무 엄청나게 좋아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은요, 계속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어떤 경우에도 꽃길만을 걷는 주식은 없습니다. 아나 여서 드십시오 하고 쉽게 먹여주는 거 절대 없습니다. 지금 이번 케이스처럼 오늘 주말에 발표처럼 여러분 그 중에서도 이 방송 나왔을 때 불안감을 느끼신 그 주주님들 상당히 많으셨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어제 금감원장 발언하면서 플러스 나오던 플러스에서 계속 이 매매가 되고 있던 영풍정밀의 주식이 순간 몇 분 만에 9%까지 급락을 할 때에 많이 두려웠지 않겠습니까? 이거 왜 급락하지? 하고 깜짝 놀랐지 않겠어요? 왜냐하면 주가가 많이 올라왔으니까요. 뭐가 둘이가 어떻게 잘못됐나? 뭐 이런 생각들 다들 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좋다고 느끼더라도 이런 변수들이 계속 계속 끊임없이 나온다는 겁니다. 끊임없이 나왔을 때 혼자서 판단하시기가 어려워서 이런 거 나왔을 때 모르고 덜썩 겁이 나서 던졌는데 알고 보니까 이것이 정말 인생에 한두 번 만나기 어려웠던 그런 기회였다. 그런 기회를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덜썩 던져버렸다. 정말 나중에 지나가 봐서 이 만약입니다. 이 주식이 10배, 20배, 30배 최소한 뭐 적대적 그 경영권 분쟁이 찐으로 가면 뭐 그렇게 안 된다는 보장 없죠. 여태까지 사례들이 다 그래왔으니까요. 또 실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구도고요. 자, 그렇게 됐을 때 10배, 20배, 30배 가서 정말 내 인생이 이제 한 방으로 끝나버리는 이 상황인데, 그런 거에 다 그거 돼가지고 놓쳤다. 평생의 후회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 부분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제 같은 경우 우리 회원님들한테는 그 기사가 뜨자마자 한 1분 이내에 아마 제가 그런 관련 내용들 이렇게 분석해서 보내드리고, 또 오늘 이 휴일 날도 이렇게 이런 기사가 나왔을 때 바로바로 대응하지 않습니까? 자, 혼자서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요. 특히 이런 기회가 왔을 때는요, 뭐 일단 회원 가입하셔가지고 부담 월례비만 내면 되는 거니까요. 일단 뭐 가입하셨다가 뭐 영풍정밀 마시고 나서 뭐 그냥 또 탈퇴를 하셔도 되는 거고, 또 해보다가 마음에 안 들면 탈퇴하시면 뭐 위약금 없이 뭐 남은 일수 환불해 드리는 거니까요. 아무 부담 없이 요 밑에 나오는 자막에 회원 가입하시고 영풍정밀에서 정말 이 두 번 다시 없는 이런 기회 잡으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